어. 이거 그 용산이 아니라 서울 가는 걸로다가 좀 더 늘릴 수 있어요?
서울역으로요?
네.
어플에서는 사라지실 거고 새로 승차권 드리는 걸로 신청하시면 돼요.
네. 네. 밥을 다 먹고 나왔고요. 아, 뼈다귀 못 먹은 게 너무 아쉬운데. 목포 오면 뼈다귀 먹는 게 국룰이거든요. 목포, 구미, 민어, 삼합 뭐 이런 거나. 아, 오늘은 고기 땡겼는데 안타깝게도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롯데리아에서 십오 분 만에 햄버거를 때웠습니다. 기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기차에서 뵐게요. 기차.
서울역에 이제 도착을 했고요. 공부를 아마 영상 게시물 제목이 집 가면서 공부하는 걸로 올릴 텐데 공부를 많이 안 했습니다. 아우, 너무 피곤하네. 잤어요. 아우, 너무 잘 잤다. 케이티엑스 참 잘 오네. 그러면 저는 이만 환승센터에서 버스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